가영이가 보여주는 벨리 댄스의 진가를 확인해보자. 물 흐르듯 음악에 몸을 맡긴 채 자신만의 리듬을 담아내는 아이.
어, 왜 갑자기 프로의 냄새가 나지?
때로는 강렬하게,
와, 표정 연기도.
때로는 부드럽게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온몸으로 표현하는 벨리 댄스는 아름답고도 열정적인 몸짓과 표정, 그 순간순간이 만들어내는 한편의 이야기다.
아, 잘한다.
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사촌 언니가 벨리를 너무 시작했거든요. 가서 이제 하는 거 보고 이제 하고 싶다고 했는데 나이가 어려가지고 안 돼가지고.
네 살 때 갔다가 안 된다고 해서 기다렸다가 다섯 살 되던 일월 삼일 날 등록하고 바로 다녔어요.
너무 어려서.
되게 가고 싶어 했거든요.
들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 했던가. 꼬마 시절부터 기와 에너지가 흘러넘쳤다는 천생 흥부자 가영이.
아이고, 그래.
어릴 때 그냥 아무 춤이나 막 춤을 췄거든요. 그냥 춤을 좋아해가지고. 그런데 사촌 언니가, 사촌 언니가 하는 거 본 뒤로는 벨리가 뭔가 아름다웠고 언니가 시선이 팔, 팔이 위로 가면 위로 똑같이 따라갔어요.
어머, 아름다웠어.
와!
네 살 가영이의 눈에 비친 신비한 매력의 화려한 춤. 그렇게 호기심에서 시작된 벨리 댄스와의 인연은 벌써 육 년째 계속되고 있는데.
어머머.
벨리 댄스를 사랑하는 아이의 마음과 열정은 빛나는 결실로 이어졌다.
다 일 등이에요.
다 일 위, 다 일 위.
아이고야.
저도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. 아, 다 찍을 수 있어요, 한 번에?
이야.
이미 뭐 실력이 검증이 됐네요.
유치원 때부터 상을 안 받아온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제가 볼 때는 우리 딸이 최고입니다.
아.